그래요. 그 명주동 그리고 남문동 경계에 있는 명정 그린빌라 202호 매매를 취재하러 왔어요. 주차가 그렇고 주차는 한 20여 개 세울 수 있고 세대수는 17세대 같아요. 주차는 한 20여 개 주차할 수 있는 면이 있고 <clears throat> 그래요. 그 지어진 것은 그래요. 꽤 오래됐네. 지어진 것은 1995년이면 2015년 23년 정도 되었군요. 아, 그래요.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 보죠. 2층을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갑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요. 관리사무소, 또 경비실, 경비 겸 경비와 관리를 함께 하는 사무실 같으네. 10층이군요. 10층. 10층 건물에 2층. 네. 비교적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군요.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네, 청소 같은 것이 깨끗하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23년 된 빌라 202호, 202호 입니다. 예. 그래요.
그래요. 외부 계단이라든가 또 주차장 이런 것을 비교적 깨끗하게 관리하고 있고 약 20여 세대 정도가 살고 있는 연립빌라입니다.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물건들은 없고 깨끗하게 도배장판을 했지만 섬세하게 마지막 청소는 하지 않았군요. 전기를 내려놨나? 내려놨어? 내려놓은 건 아닌데? 네, 내려놓은 건 아니고 일단 그래요. 거실이 묵직하고 모두 불을 켜놓고 보겠습니다. 거실, 그리고 거실 그 남쪽으로는 베란다가 있습니다. 50평형이죠. 50평형인 만큼 꽤 넓죠. 50평형. 실면적은 41평입니다. 이쪽 앞에 동네는 남문동이고 남문동 그 가구거리가 있습니다. 베란다에 다용도 창고, 네, 다용도 창고가 있어요. 베란다, 다용도 창고, 다용도 창고. 또 저 반대쪽에도 또 다용도 창고가 있습니다. 그래요. 여기도 다용도 창고. 그래요. 공간이 넙직하다. 강릉시 남문동 1-2번지예요. 바로 저 보이는 호텔은 택시부 광장 앞에 있는 호텔이네. <clears throat> 도심에 인접해서 생활하기가 아주 편안한 곳입니다. 거실과 함께 붙어있는 화장실을 보죠.
도배장판을 깨끗하게 했다. 그리고 주방도 정리를 해놨습니다. 아마 주방을 새로 갈은 듯 싶어요. 가스 렌즈를 보고 있는 거고, 그리고 주방 옆에 붙어 있는 공간, 여기는 또 주방을 보조하는 공간, 보조 주방을 놓을 수도 있고, 또 냉장고를 넣을 수도 있는 곳입니다. 여기는 보일러실이군요. 그래요. 공사를 하고 난 다음에 깨끗하게 마무리를 하면 아주 좋은데, 이 부분을 또 안 해놨구나. 이 부분도 하자가 있구나. 이 부분은 좀 더 봐야 되겠다 싶고, 문이, 그 보일러실 문이 떨어졌네. 마지막 부분 일을 한 다음에 그 마지막 부분을 그 섬세한 부분을 잘 하면 좋을 텐데 그게 좀 부족하다. 그러나 일단 도배장판, 그 다음에 싱크대 등등 모두 교체한 상태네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거실에 붙어 있는 화장실, 샤워기가 붙어 있고 그래요. 아마 이제 여기가 큰 방이겠죠. 큰 방, 큰 방, 예, 큰 방. 매매는 1억 7천이고, 그래, 또 전세로도 놓을 생각이 있습니다. 아마 전세는 안방에 붙어있는 화장실입니다. 안방에 붙어있는 화장실도 조금 넓직하네요. 그리고 샤워를 할 수 있고 또 목욕을 할 수 있는, 물을 받을 수 있는 목욕통, 그리고 변기 다 있어요. 네. 큰 방입니다. 큰 방이 있고 <clears throat> 여기는 다용도 공간. 네, 여기 작은 방. 그래요. 방이 <clears throat> 여기도 작은 방, 주방 옆에 붙어있는 작은 방. 작은 방인데 또 이게 202호는 조그마한 공간도 함께 붙어있네. 이 공간은 이렇게 하나, 둘, 세 번째 방, 그 다음에 네 번째 방도 방이 네 칸이네. 방이 네 칸. 그래요. 정리를 하면 현관에 들어와서 거실, 주방, 화장실, 그리고 거실과 주방을 중심으로 해서 화장실은 2개, 방은 4개, 그리고 베란다까지 포함해 가지고 공간이 약 40, 전용 면적은 41평입니다.
그래요. 깨끗하게 도배장 반 그리고 벽지 수리를 해놨네요. 약간 미진한 부분이 저쪽 주방에 붙어 있는 보일러실에 창문이 떨어져 있습니다. 그래요. 정리합니다. 매매는 1억 7천이에요. 그리고 전세도 놓겠다 하는 이야기입니다. 명주동은 옆 주변에 그 도심 재래시장, 성남시장, 중앙시장 있고 그렇군요. 안녕하세요.
예,
저는 복덕방인데요.
예, 예,
202호를 판매 또는 전세 놔달라고 그러더라고요.
예, 맞습니다.
그래서 보고 왔습니다.
예,
비밀번호를 저한테 알려줘가지고.
예.
예. 근데 그래요. 뭐 다 봤으니까 됐고.
뭐 교차로에 나오셨죠?
아니, 저는 강릉 홍제부동산,
부동산요? 홍제. 아,
오렌지마트 앞에 있는 강릉 홍제부동산이에요.
아, 거기요.
예.
예. 여기 집을 단단하게 잘 지었어요.
그렇네요. 집은 단단하게 잘 지었고 <laughs> 관리도 잘 되고 있네. 관리도 잘 되고 있고. 그런데 어쨌거나 옛날 집이라 넓고 좋긴 한데 가격도 일단 정확 시세로 이 얘기하면 한 2억 저쪽 이쪽 저쪽 갈 것 같은데 그거보다 좀 싸게 팔아달라 그렇네요.
예, 예. 누가 오든 마음에 드시는 분이 있으면
예, 지금 19세대네요.
18세대.
하나, 둘, 셋, 18세대?
예, 18세대가 행정상 7반 반이에요.
아하. 네.
한 개 반이에요.
아, 한 개 반.
예.
그렇구나.
그래서 매년마다 반장을 1년에 한 번씩 맡아야 돼요.
단합도 잘 되겠네. 그렇구나.
그래요. 여기가 생활권으로 보면 참 좋은데, 도심도 가깝고 학군도 좋지.
예, 저는, 예,
근데 되게 사시는 분들은 18세대 중에는
다, 이제는 자녀들 다 키워 떠나보내고 두 분이 남은 가정이 가구가 있어요.
연세가 좀 있으시.
그런 쪽으로 갑니다.
그렇고.
그러니까 고령화예요.
그렇죠.
예, 그래서 저번에 202호에 애기 엄마하고 애기 아빠하고 애기 데리고 그래서 한번 왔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아, 여기 살면 좋을 텐데 했는데 한번 오시고는 안 오시더라고요.
예, 그렇구나. 그래, 깨끗하게 도배장판은 해놨네.
예.
그래서 이제 살만.
그리고 거기 단정하느라고 그 욕조 뭐 이 변기 다 갈더라고요.
그렇구나. 주차는 이제 한 대꼴로 있는 것 같고, 예, 여기도 있고.
예, 맞습니다. 18개가 서로 가요.
예. 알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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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<laughs> 수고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 예. 그래요. 관리 하는 분을 좀 봐. 명정 그린빌라예요. 예, 바로 시내 도심권에 진입하고 여기 식당 등등. 방 4칸, 화장실 2개, 전용은 41평, 형으로 따지면 약 50평형이에요. 화장실 2칸하고 방 4개, 거실 주방 2죠. 매매가는 2억, 아니 2억이 아니고 1억 7천이었지? 1억 7천. 네, 매매가. 그리고 전세도 놓기로 합니다. 근데 전세가는 거의 매매가에 거의 근접해요. 한 2천만 원 차이뿐이 나지 않습니다. 명주동 강릉시.
여기가 이제 택시부 광장이고 바로 이 성남시장, 성남중앙시장이고 요 길로 들어가면은 남문 가구골목입니다. <clears throat> 강릉시 남문동 명정 그린빌라 매매 1억 7천, 도배장판 수리 완료. 사시는 주민들은 대부분이 연세가 좀 드신 분이고, 이 전체가 한 반을 이루어서 아마 반장도 이 그 명정 그린빌라 18세대가 한 반이고 반장도 여기 한 반에서 나오는 듯 합니다. 그래요. 바로 인근에는 의료원이라든가 또 <clears throat> 의료원이 있고, 강릉의료원, 저기 보이는 곳이 강릉의료원입니다. 구도심의 그 주택, 또 명주동은 주로 문화공간으로 사용되는 곳이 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안정되었으면서도 또 때때로는 그런 어떤 문화적인 욕구도 채울 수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. 마지막 정리를 하면 명정 그린빌라 50평형 매가 1억 7천, 방 4칸, 화장실 2개, 거실 주방입니다. 도배장판 완료한 집입니다. 이상입니다.